안녕하세요. 식자재 컨설턴트 안석환입니다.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상품은 대파예요. 그냥 우리 농산물 시장에서 파는 우리나라 대파도 아니고 중국산 대파입니다. 다 썰려 있고 냉동으로 얼려 있어요. 이렇게 포장돼서 나옵니다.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덩어리도 나오고 그러네요. 다 이렇게 썰려 있죠. 대파는 생물이라서 이렇게 냉동으로 되면 좀 맛이 생물을 먹는 것보단 좀 떨어지는데, 일단 첫 번째는 중국산이라 가격이 늘 일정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냉동 상태라서 보관 기간이 깁니다. 단점은 맛이 좀 떨어진다는 거, 일반 대파보다. 이런 거를 왜 있을까요? 저희도 지금 사실 말씀드리면 이 대파를 만약에 저보고 구입해달라 그러면 당장 저희는 재고는 없습니다. 어느 모 라면 프랜차이즈에 저희가 예전에 납품할 때 부탁 받아가지고 중국 이제 수입사를 통해서 가져와가지고 라면 프랜차이즈에 배달하던 거거든요. 현재는 이제 거래가 끊겨가지고 그 라면 프랜차이즈에 배달하진 않는데, 라면 같은데 마지막에 고명으로 넣어 먹긴 괜찮죠. 생 대파를 다 썰어가지고 마지막에 라면에 좀 넣어주면 그 파 맛이 그렇게 라면에서 많이 나는 건 아니잖아요. 왜냐면 라면의 원래 향과 맛이 강하기 때문에 그 파의 맛은 죽거든요. 가벼운 데코레이션 정도 되는 건데, 그렇게 쓰기에는 이 중국산 냉동 대파가 쓸만한 겁니다. 중국산 다져 있는 냉동 대파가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갖고 나왔습니다. 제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그냥 라면집에서 데코레이션으로 쓰는 거 외에는 별로 그렇게 쓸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이걸 가지고 볶음 요리에 좀 볶아 먹는 것도 한번 써보긴 써봤는데 확실히 생 대파를 쓰는 것보다는 맛이 좀 떨어지더라고요. 라면에 코디하는 거 그 정도가 가장 적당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